요 안에 있는 거 아닌가?
쌍놈의 새끼, 너, 너 왠지 알 것 같다, 알 것 같다. 개새. 너냐? 폴라트와 이야기야. 여기 있다, 이 개새끼. 너지, 십세야.
The hell, you're not Vulcan, Dahl.
야, 너 누구야?
Was I supposed to be?
Where did you get those boots?
Hey, he didn't need them anymore. Lay off.
Did you kill him? Where is he?
Hey, he turned. I killed a monster, not a human.
아하, 뒤졌군요.
Shit. Where?
Shot him straight through the head.
You idiot. Where is his body?
Oh, not far from here. Listen, I can pay you for these boots if they're so important to you. No problem.
Just forget it.
아이씨. 하하, 씨발.
Guys, I found Dahl. Fatin, Tolga, you there?
이 새끼들 왜, 왜 답이 없어, 또.
Where'd you go? God damn it.
뒤졌나봐? 아, 도와주러 가기 졸라 싫다, 그치?
어, 병신 새끼들 진짜.
아, 병신 새끼. 아, 피곤해, 씨발, 벌써.
미친 새끼. 어, 뭐야?
개소리야. 뭐야.
물음표?
누가 뭐 던지나 본데.
갑분 돌, 갑자기 돌이 날라왔는데?
뭐야, 어디야? 어떤 새끼야, 나 던지긴 하는데?
저기 있네.
찾았다.
아, 미친 맞았다.
방패 많이 깠다. 아씨. 그새 또 던지네, 미친놈이. 그만해라, 너 진짜.
야!
아, 미친. 아, 꺼져. 꺼져, 다.
아, 미친.
저기요. 원래 혼자서 잘 잡으시잖아요.
저 새끼 너무 세요. 근데 근처 좀비가 너무 많아요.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많냐? 야, 왜 이렇게 많아졌지, 얘네? 레벨업해서 그런가?
한 소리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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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 나, 나도 뒤지겠는데? 잠깐만. 아니? 의료키트가 열두 개나 있는 나는 죽지 않지.
음, 난 아까 그렇게 깝치다 뒤졌지.
어, 씨발. 하지만 난 깝치지 않지.
나 아까 그렇게. 오, 냉동도 있네.
홈. 어떤 새, 씨발, 그만해, 그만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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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오늘도 나는 세상을 지배하지.
왜 저, 뭐라
오늘도 나는 또라이. 죽이 어딨더라?
이거 씨, 오, 씨발 오늘 하나 할 수 있는 거 맞아?
폭죽, 폭죽, 폭죽이 어딨더라? 이게 어딨지?
맨션 입구 찾기라는데요, 아직? 소리는 저건데요?
그만하고 이제. 뭐야 이 새끼. 바니타스. 메인 임무 안 깨졌나요 아직?
이 킬로미터 가야 돼요.
아, 씨발 개고생을 시키네 진짜. 미친놈들인가 이거. 야, 일단 본진 와봐.
본진인데요?
어딨어 얘.
미친 씨발.
어쩔겨. 아니 다른 미션들 위치를 봐봐.
뭘요? 일단 기차 강도 그 새끼들 일 킬로미터.
음.
돌투성이 강바닥 일 킬로미터. 토끼굴 아래로 삼백십칠 미터.
이거 가자.
매우 어려움.
아, 필요 없어. 야 씨발 거리.
볼레티 라이브를 파괴하기.
아, 이거 이동하는데 시간 다 잡아먹었어 오늘 진짜.
근데 문제 이건 밤에 해야 돼요.
그럼 밤까지 한번 잤다 갑시다. 체력도 회복하고. 좀 재정비 좀 하자. 재정비하는 시간 좀 갖자.
어? 수류탄 던짐. 아 씨발.
아 미친. 아 니가 맞았냐 설마? 아니지? 진짜 아니라고 해줘.
알려줘요.
진짜 아니라고 해줘.
집 안으로 던진 줄 알았는데 밖으로 던졌어요.
에이 씨발. 이거나 먹어라. 어그로가 잔뜩 끌리셨네? 엄마 이거야! 저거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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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자는 거 어딨지?
일단 자지 말고 기다려봐. 정비 좀 하고 가자. 시간 일 분 일 초가 엇갈리는 순간 좆되는 거야. 흉악한 송곳? 진짜 흉악하게 생기셨네. 잔혹한 낫.
난 자고 갑시다.
아, 자고 갑시다. 에스엠지도 좀 사고. 더블 비트 X. 개간지난다. 오케이. 아, 딱히 없네. 필요한 건.
음...
지렸다. 화면 전환.
그쪽인가? 밤이다.
삼백 미터 가는 동안 볼레틸한테 안 걸리기를.
그럴 확률은?
제로.
음, 바로 앞에 있고요.
지랄 진짜.
아, 또 씨발 실수로 던졌다.
아 좀, 아 미친 새끼야.
아, 소리 어그로 끌렸잖아.
Grappling hook인 줄 알았어요.
아, 저... 아, 씨발, 걸렸어, 개. 뭐 하는 거야. 신중히 있읍시다, 신중히. 예? 삼백 미터 정도는 뛰어갈 수 있겠지. 지금 우리가 몇 킬로미터를 달려다녔는데. 꺼져. 꺼져. 다 꺼져. 꺼져. 꺼져, 씨. 새들아, 꺼져.
아직 거의 다 와가요.
왜?
피해서 거의 다 와갔어요.
니 쪽으로 하나 붙는데? 네, 칠십 미터.
아직 바로 앞에 있는데요? 이거 맵리 존나 잘해야 돼.
<laughs> 미친, 씨발, 저게 뭐야. 야, 저기 목표 지점 바로 앞에서 bulletin 하나 깔, 깔짝대는데 저거 어떡해. 오!
하나가 아닌데?
오! 야, 씨. 야, 입, 입구에서 저지랄은 좀 아니지 않냐? 야, 입막이야. 미친 새끼.
폭죽? 폭죽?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쭉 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하지마. 그냥 일단 이거 하이브, 하이브 들어가면은 못 쫓아오지 않을까?
씨발 걸렸다!
아, 하이브 들어오면 못 쫓아오래.
씨발 걸렸다!
일단. 하이브까지 그냥 뒤도 보지 말고 달려.
저 죽겠는데요?
한 거 아니야?
뒤질 뻔했어요.
뭐 하자는 거야, 이 새끼. 꺼져. 아유, 귀찮은 새끼들.
심장 꽂기.
아, 귀찮아. 어, 아씨, 뭐야.
새벽까지 다섯 시, 다섯 시간 남았대요.
어.
빨리 찾아야 돼. 어허, 떨어지면 뒤짐.
음. 기다렸다가.
찾았다.
됐어? 기다려봐. 같이 봅시다.
씨발.
잡았어. 여기네. 네. 아, 이 달려다니는 새끼들이 문제야. 달려다니는 새끼들이.
원거리.
저 뭐야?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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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니,
터진다!
갑자기 뭐 bulletin이 왜 나와? 가자. 나가면 되나, 이제? 어떻게, 여기로 나갈 수 있는 구멍 있지 않냐?
끝난 거야?
이쪽으로? 끝났겠지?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구멍 있을 텐데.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
나와봐. 꺼져. 야, Volatile Hive 파괴하기 아직 안 떴는데?
그니까.
이거구나?
다 파괴해야 되나 보다.
어, 야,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더 있다.
여기 맞나 보다. 어디요?
이쪽. 와, 몇 마리 죽인 거야, 나 방금. 야, 와, 씨. 야, 여기 개 많은데? 나 있는데? <gasps> 미니맵 봐, 씨발.
기다려봐요.
수류탄 던져, 그냥. 아우.
잠깐만. 야야 얘들아 미안해. 나, 나 수류탄을 잘못 들었다.
<laughs> 나 살 수 있냐? 뒤질 것 같은데.
어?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잠깐만요. 저 죽어요.
아. 어, 죽겠, 아.
와, 죽었다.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야.
너무 세.
너무 많은데?
너무 어려운데요? 해야 될까요, 저희가?
허. 매우 어려움인 이유가 있구나. 두 개나 있네. 근데 지금부터 다시 달려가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 가자. 어차피 이거 우린 존나 울버린 마냥 계속 살아가지고 씨발. 코인 여러 개인 거잖아.
안 되겠어, 쏩시다.
아, 그래, 총을 쏘자 이제.
어? 아, 뭔가 던진 것 같았는데 아닌가?
아닐걸? 아니어야 될걸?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다.
우리 반대쪽으로 왔는데? 원래 와야 되는 데에서?
여기가 Volatile Hive죠. 나와 이 새끼들아.
<laughs> 씨발, 좀비 위에 서있던 거 그냥 밀어버렸네.
좋아. Volatile Hive 하나 터, 터뜨렸다. 와, 이 새끼들 존나 개떼같이 올라오는 거 봐. 아, 이거 암살하고 튀어야 돼. 야, 이거. 아, 개 노답이네 이거.
아, 미친!
미친 새끼. 아...
님, 퀘스트 끝난 듯?
왜? 어, 방금 내가 다 부셨어. <laughs> 부수고 죽었어, 부수고. 아, 이 미친 새끼. 야, 이거 하이브 네 개였어, 네 개.
탈출해요?
어, 그냥 탈출해. 되면. <laughs> 미친.
밖에 애들 존나 많지 않나?
아니야, 지금 밖에 volatile 하나밖에 없어. 당장은. 어그로 끌어줄 수 있어.
어, 저, 어떻게 피하라고, 씨발.
다 왔어요.
장난해요?
진짜 애들 한 마리도 없네.
내가,
아직 잠깐만 아이 눌러봐요. 퀘스트 좀 보게.
아이. 기다려봐. 나 지금 졸라 위급한 상황이야. 봐봐.
바나티스 하죠? 됐어요 됐어.
눌렀어.
바나티스 쪽으로 그냥 이 킬로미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냥 지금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씨발, 노답이네, 진짜.
저기요, 이 밑에 있, 이, 여기 안에 있는 거 뭐죠?
뭐요?
저기요, 이거 앞 밑에 있는 거 뭐예요?
몰라요? 모르는 일이에요.
저기요?
네?
저기요?
모르는 일이라니까요?
저한테 이딴 걸 선물해 주시고 가다니.
이딴 거라뇨. 아니, 뭔 소리예요?
아, 씨발.
<laughs> 진짜 죽었어?
<laughs> 이걸
아니, 나 그걸. 그래?
뱉는데요? 침을?
뭐라고? 어, 침 뱉지, 당연히.
침 뱉는데요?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거 내가 아무리 숨어도 안 되던데?
Dug out some nice new stuff from that shack of mine, wanna see?
난 노력했어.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또 있네? 태, 왜 애들, 왜 애들 있는 데서 태어나냐고, 씨발.
야, 나 돈 다 썼어, 방금. 씨발. 야, 씨. 개비싸네, 저거. 얼마야, 저게.
Dug out some nice
밤을 이겨냈대요.
어, 이겼다. 우리가 이겼어. 아, 러너가 됐네, 갑자기. 뭐지? 이미 러너 아니었나, 얘?
어?
아무튼 차 이제 개 좋아질 수 있다. 좋다. 자, 일단 오늘 다잉라이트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다 샀어. 어, 나 미친. 나 다 샀더니 나 삼천 남았어.
예.
<laughs>
나 돈 없어, 나도. <laughs> 여기 졸라 좋은 부품 많지 않냐?
맞는데 한순간에 알그지 냈는데?
야, 이거 씨발. 야, 오, 레벨 오는 너무 땡기잖아, 솔직히 근데.
그치.
<laughs> 어, 이거 인정해야 된다고.
나도 그래서 다 사버렸지.
한번 업그레이드나 쭉 해볼까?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뭐죠? 아, 여기 안전지대구나.
음, 안전지대 여기. 차량 호출해서 한번
차량 호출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작은, 작은 컨테이너 안에.
아,
근데 아, 왜, 왜, 왜 바닥에 소환이 되지 저기?
바닥에 있어? 일단 차량 한번 딱 갈고 가요.
나도 업그레이드 좀 하고. 아, 근데 씨, 씨, 레벨.
만다 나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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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뒤에요.
어느 새끼들. 깜짝 놀랐네.
일단 차 타고 다른 데 가서 난
마무리가 안 된대? 그래, 그러자. 와, 씨, 개 좋네. 이거 소리가 다르네, 씨.
어, 잠깐, 데몰리션이네요? 죄송합니다. 앞에 뭐야. 거대한 게 하나 있길래, 씨. 깜짝 놀랐네. 나와.
됐다. 다 바꿨다. 오오사사사. 오오사사.
개 좋네. 난 돈 없어가지고.
와, 속도 봐. 미쳤다. 개빨라.
그 정도야?
<laughs> 속도 개빠른데요? 야, 미쳤네.
지금 오, 이, 삼, 삼이고, 삼, 사구나. 에이.
저거 기다려봐요.
확실히 공을 더 들여야 되는구만. 왜?
기다려봐요. 요거, 요거, 요거 하나랑
오. 응?
요거 하나?
어디?
요거, 요거 서스펜스 레벨 사.
오. 나이스. 아니, 씨발, 그거 타지 말고. 아. 나 상태가 십칠 퍼센트. <laughs> 됐다. 그래. 예, 좋네.
정도면 됐다.
와, 개 좋아.
개 미쳤죠.
어, 미친. 예.
개쩔어 이거.
니트로 개쩌네. 야, 그리고 씨발, 기본 이속도 지금,
개빨라요 이거 기본 이속이 지금.
어, 장난 아니네. 이야. 자, 오늘 다잉라이트 여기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오.
예. 아, 씨발, 잠깐만.
오호.